리플이 현재 신고점을 달성했습니다. 리플 홀더분들이시라면 지금 충분한 수익을 보셨을 거고, 리플을 매수하려는 분들이시라면 리플이 어디까지 상승하실지가 정말 궁금하실 텐데요. 누구는 십 달러까지 간다, 또 누구는 백 달러까지 간다. 수많은 사람들이 리플의 목표가를 예측하고 있는데 이런 생각 다들 하실 겁니다. 대체 누구 말을 들어야 되나? 혹은 지금 들어가도 될까? 이러한 생각들을 하고 계실 텐데요. 투자의 정답이라는 건 없지만 만약에 여러분들이 리플이 정확히 어디까지 상승할지를 알고 계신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리플의 정확한 상승 날짜를 알고 있는 한 예언가의 이야기입니다. 이야기를 마칠 때쯤에는 이제는 리플을 사야 될 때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눈먼 예언가 바바반가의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눈먼 예언가 바바반가, 그녀는 천구백십일 년 불가리아에서 태어난 맹인 예언가로 가난한 농촌에서 태어난 그녀는 열두 살 때 강력한 회오리 바람에 심각한 각막 손상을 입고 서서히 시력을 잃어갔는데요. 그때부터 그녀는 앞을 보지는 못하지만 주변에서 이상한 소리와 사람의 기운, 그리고 미래의 한 장면이 그녀의 마음속에 불현듯 떠올랐다고 합니다. 그녀의 예언은 무척이나 상징적이고 은유적인 걸로도 유명한데요. 러시아나 발칸 지역에서는 성스러운 존재로 여겨지기도 한답니다. 그녀가 실제로 남긴 예언들로는 천구백구십일 년에는 소련의 붕괴를 예언했으며 이천일 년에는 미국 최악의 테러 사건 구일일 테러를 예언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사 년에는 인도양 쓰나미를 예언했으며 이천팔 년에는 최초의 흑인 대통령인 버락 오바마의 대통령 당선을 예언하기도 했는데요. 그리고 최근 이천이십사 년 트럼프의 재당선까지 예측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이천이십오 년에는 세계 각지의 질병과 기후 문제, 경제 붕괴 등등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받으며 죽어갈 것이라고 예언하였으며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초기에 세계 각지의 화재는 물론 트럼프의 관세로 인한 경제 침체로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았습니다. 이처럼 그녀는 세계의 한 획을 그을 정도로 큰 사건들을 주로 예언으로 다뤘는데요. 최근 바바반가의 마지막 유언이 새롭게 해석이 되며 그 예언이 리플과도 연관이 있다는 결론에 도달했는데요.
Ever six. These institutions, armed with empirical methods, concluded that Baba Vanga could predict people's death.
임종 직전 마지막으로 그녀는 금은 무너질 것이고 종이가 가치를 잃을 것이다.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 숫자에 열광할 것이고 빛의 강을 타고 정보가 전송이 되고 X로 시작하는 자산이 그들의 눈을 깨울 것이다 라는 의미심장한 내용을 반복적으로 말해왔다고 했는데요. 주변인들은 당시에 이게 도통 무슨 말인지 이해 못했지만 종이에 글로써 문서화하여 지금까지 보관했다고 하는데요. 누리꾼들은 이 문서의 내용을 마치 X로 시작하는 자산, 즉 XRP, 리플을 가리키고 있다고 확신했는데요. 그렇게 하나둘 이 예언에 대한 추측이 이어지고 있는 와중에 드디어 문서의 뒷내용이 세상에 공개되었는데요. 그 내용은 너무나 충격적이었습니다. 나는 바람을 받고 물결을 들었다. 그것은 화폐가 아니었고 믿음이었다. 모두가 믿을 때 물결은 강이 되고 강은 금보다 무거워지리라. 그리고 마지막까지 이십팔이라는 숫자를 읊조리며 생을 마감했다고 전했는데요. 누리꾼들은 그녀가 한 말이 리플이 금과 지폐보다 더 높은 화폐의 가치를 지닐 것이라 말하는 것 같았으며 마지막 이십팔이란 숫자는 이천이십팔 년을 의미한다고 추측하고 있는데요. 과연 리플은 이천이십팔 년에 금보다 높은 금액의 화폐로 지정이 될 수 있을까요? 현재 금 한 돈의 가격은 한화로 약 육십오만 원 돈에 해당합니다. 그녀가 말한 예언의 내용이 사실이라면 이천이십팔 년에 리플의 가치는 약 육십오만 원, 달러로서는 사백육십팔 달러까지 상승하는 겁니다. 그녀가 한 예언이 어디까지가 진실이고 어디까지가 그냥 흘려들어야 하는 이야기일지는 잘 모르겠지만 하나 확실한 건 이천이십오 년 실제 일어나고 있는 경제 침체 현상과 산불과 같은 자연재해는 그녀의 말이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다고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현재 지금 리플은 신고점에 도달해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실제로 리플의 가격이 이천이십오 년에만 십 달러, 이십 달러까지 도달한다고 말하고 있으며 이천이십팔 년에는 최소 이백 달러까지는 상승한다고 보는 사람도 수도 없이 많습니다. 눈도 보이지 않는 그녀는 리플의 X 로고도 코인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 모든 걸 예측하였습니다. 디지털 세계가 올 것이라고 꾸준히 말해왔으며 지폐의 가치가 떨어지고 디지털 화폐의 상승이 일어날 것이라고 계속해서 말했는데요. 실제로 달러의 가치는 삼 년째 떨어지고 있으며 리플은 삼 년 만에 무려 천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일어났습니다. 마냥 예언이라고 치부하기에는 너무 많은 것을 맞췄으며 그녀가 주목했던 리플은 앞으로의 삼 년이 더욱 큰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번 트럼프의 지니어스 법안 통과와 클래러티 법안 통과로 인한 암호화폐 시장의 본격적인 불장이 시작된 건데요. 왜 리플이 유독 주목받고 있을까요? 트럼프가 본격적으로 코인 시장에 힘을 주고 있었는데 시장의 상승이 더뎠던 이유는 딱 하나 있습니다. 바로 돈을 가지고 있었던 기관 투자자들이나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세력이라는 존재들이 움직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현재 리플을 선두로 모든 코인들의 가치가 상승하고 있는데요. 이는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것을 의미하고 현재 알아본 바로는 리플 세력들이 매집한 엑스알피의 개수는 사백칠십삼억 엑스알피를 매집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일 엑스알피를 사천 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약 백팔십구조 이천억가량의 금액입니다. 이 정도 금액이 한 번에 움직이기 시작하고 있는데 당연히 시장에 요동칠 수밖에 없겠죠. 또한 리플과 에스이씨 간의 오랜 법적 분쟁이 사실상 마무리 단계에 접어든 것도 XRP 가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건데요. 에스이씨가 리플에 대한 벌금 부과를 요청하는 등 소송의 끝이 보이기 시작하면서 엑스알피를 둘러싼 규제 불확실성이 해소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모든 전문가들이 이번 연도 십이월 전까지 이티에프의 승인까지 보고 있다는 건데요. 말 그대로 현재 리플의 행보는 상승하기 직전의 시한폭탄과도 같다는 거죠. 하지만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들은 이러한 정보를 사전에 알기에는 쉽지 않을 겁니다. 그냥 핸드폰에 올라온 급등 코인 기사 보고 혹은 업비트 켜서 가장 많이 상승하는 코인들을 검색하여 알아내는 방법이 전부일 텐데요. 업비트 같은 거래소 보시면 갑자기 모든 코인 시장에 빨간불이 들어올 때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제서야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하면서 코인 시장 검색하고 들어갈 종목 찾아서 진입하시면 이미 고점에서 들어가시는 경우가 많으실 겁니다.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고점에 들어가서 수익 볼 수 있을 확률이 얼마나 될 것 같으신가요? 물론 진짜 물타기 잘해서 투자 고수이신 분들은 몇 퍼센트만 먹더라도 충분히 수익 볼 수 있겠죠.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가 고점에 들어가서 수익 본다? 사실 이거는 말도 안 되게 힘든 거잖아요. 하지만 만약에 이번 트럼프 정부에서 발행한 지니어스 법안과 클래러티 법안을 미리 알고 있었다면 이번 코인 시장에 이렇게 불장이 들어올 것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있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현재 보고 계신 사이트는 실제로 세력들이 사용하는 사이트로 추정되고 있는데요. 이 사이트를 알아내기 위해 세력들이 활동한다는 다크웹에서 어마어마한 금액을 지불하고 정보를 구매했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해당 사이트를 일반 인터넷 브라우저로 접속하면 이런 식으로 당연히 막히게 되는데요. 저는 브이피엔 어플을 사용해서 아이피를 우회시킨 다음에 아카이브 사이트로 추가 이 차 보안을 뚫어서야 겨우겨우 이 사이트에 접속할 수 있었습니다. 무려 두 가지가 넘는 보안 설정이 되어 있었는데요. 일단 이 세력들이 사용한다는 사이트는 국가별로 지정이 되어 있었고 최근 미국에서 가장 핫했던 트럼프 정부의 지니어스 법안 기사를 눌러봤습니다. 놀랍게도 앞에 보고 계신 지니어스 법안과 클래러티 법안 통과를 이 사이트에서는 일주일 전에 이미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지니어스 법안이 칠월 십칠일에 통과가 되었는데 현재 이 사이트에서 올라온 날짜를 찾아보면 칠월 십일 날 업데이트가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법안이 통과된 날짜보다 무려 일주일 먼저 일찍 업로드가 되었다는 건데요. 업로드한 사람의 닉네임이나 이름 같은 건 알 수 없었으며 정말 간단 명료하게 핵심적인 내용들만 써 있었는데요. 지니어스 법안 통과, 클래러티 법안 통과, 씨비디씨 감시 국가 법안 통과, 진짜 누가 보면 그냥 메모장에 메모하듯 간단 명료하게 핵심적인 내용들로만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그것도 법안이 발표되기 일주일 전인데 말이죠. 다른 기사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다음 기사의 내용은 트럼프의 리플 매수 시작이라는 내용이었는데요. 이 기사의 업로드 날짜는 이월 이십사일이었고요. 트럼프가 본격적으로 리플을 매수하기 시작한 날짜는 이천이십오년 삼월부터 꾸준히 매집해왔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있던 이 사람들은 트럼프가 일주일 전부터 리플을 매수할 것이라는 신호를 정확히 알아봤다는 건데요. 너무나 충격적이었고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 절대로 알지 못하는 내용들로 전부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더 충격적이었던 건 미국뿐만 아니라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리트, 중국, 심지어 인도까지 모든 나라와 이 사이트가 연관되어 있어 보였고, 세계 내노라는 글로벌 기관들, 에스이씨, 블랙록, 그레이스케일 등등 말도 안 되는 기관들이 이 사이트와 협업하며 진행 중에 있었습니다. 또한 저는 모든 정보들을 한번 확인하려고 했지만 등급이 나눠져 있는 건지 실제로 확인이 불가능한 정보들도 있었으며 특정 인물들이나 기관들에게 계급별로 정보 공유가 가능한 것으로 확인이 되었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 사이트가 처음 발행한 기사가 어떤 기사인지 확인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얼추 사이트가 개설된 날짜와 비슷할 거란 생각에 확인을 한번 해봤는데 놀라운 사실을 접했습니다. 바로 도지코인과 관련된 이야기였는데요. 해당 기사의 제작 연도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일일이었으며 일론 머스크 도지코인 이렇게만 쓰여 있었습니다. 저는 바로 검색을 시작했으며 정확히 이십일 년 사월 이일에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언급한 게 확인이 되었습니다. 당시 도지코인은 팔십 원에서 팔백 원까지 상승하는 놀라운 기염을 토해내기도 했는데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의 아버지로 불리게 된 계기이기도 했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이 사이트를 확인해 봤고 한 가지 특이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이 사이트는 정확히 어디서 어디까지 상승한다는 말은 해주지 않습니다. 다만 핵심적인 정보들이 너무나 크게 작용하여 적게는 삼백 퍼센트, 많게는 이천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오고 있었는데요. 만약 여러분이 이번 상승장에 이 사이트를 알고 있었다면, 트럼프의 지니어스 법안과 클래러티 법안 통과를 일주일 전에 알고 있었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시다시피 실제 세력들은 리플을 사백칠십삼억 개를 구매했다고 합니다. 그것도 일주일 사이에 말이죠. 일주일 안에 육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본 건데요. 어떻게 세력들은 코인 시장이 불장이 될 것이라는 걸 알고 확신에 차 리플을 매집한 걸까요? 저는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이트가 세력들이 사용하는 사이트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핵심 정보들을 일괄 요약하여 대중들에게 알려지기 전에 업로드를 지속하는 바로 이 사이트, 기존의 크롬이나 익스플로러는 죽었다 깨어나도 열리지 않는 이 사이트, 바로 세력들이 사용하는 사이트이거나 그거보다 더 높은 사람들이 정보를 먼저 선점하려고 확인하는 사이트일 거란 겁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이 사이트를 알고만 있더라도 저와 여러분들이 수익 보는 거는 정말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이 사이트를 공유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이트를 유튜브 채널에 공유드리려고 했지만 치명적인 문제를 발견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사이트는 다크웹에서 공유받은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희 채널에서 사이트 주소를 공유할 때마다 채널 제재를 지속적으로 먹었습니다. 그 때문에 삭제된 채널만 해도 몇 개가 되는데요. 제 생각에는 이 사이트 주소가 세력들이나 고위 간부들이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주소 노출이 조금만 돼도 유튜브 알고리즘이 바로 제재를 먹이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사이트에 모자이크가 많은 부분 또한 이러한 요소 때문이기도 합니다.
당연히 커뮤니티 가이드라인을 위반한 적도 없고 하지 말라는 요소들을 전부 제외했는데도 지속적으로 제재를 당한다는 것은 제가 느끼기엔 아무래도 이 사이트가 일반인들에게 노출되는 것을 막기 위한 일종의 방어기제라고 보여지기도 하는데요. 때문에 이 사이트를 공유하기 위한 방법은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직접 하나하나 전달해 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영상의 댓글란에 세력이라고 댓글 남겨주시고 앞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육사사팔 사오칠팔 번으로 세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실제로 세력들이 사용하는 이 사이트 주소와 들어가는 방법까지 세세하게 전부 알려드릴 텐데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사이트의 주소를 먼저 알고 계신다면 이번에 있을 불장에서 정보를 하루 먼저 혹은 일주일 먼저 선점하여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현재 시장은 기관 투자자나 세력들이 주도하는 흐름을 띠고 있습니다. 세력들은 조금씩 일부만 매집하여 움직이지 않습니다. 매집할 땐 다같이 한 번에 움직이며 가격을 떨어뜨릴 땐 천천히 살살 물량을 던집니다. 그렇게 천천히 원하는 가격이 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매집을 진행하여 가격의 상승을 노립니다. 정보와 시장의 흐름을 빠르게 읽고 이 타이밍을 놓치지 않는 사람만이 이번 사이클의 진정한 수익자가 될 것일 텐데요. 이 사이트가 어쩌면 우리들의 인생을 바꿔줄 수도 있는 일생일대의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신기하면서도 억울하지 않나요? 세력들은 이런 다크웹 같은 곳에서 대화를 나누고 정보를 나누며 교류한다고 합니다. 이제까지의 게시글로 봤을 때 이 사이트의 내용들이 정확히 들어맞았었는데 이번 기회로 진짜 우리 같은 서민들이 바라는 경제적 자유를 본격적으로 이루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찍게 됐고요. 현재 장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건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코인판에 계속 남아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에게 희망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알차고 꼼꼼하게 구성했으니까요. 다음 영상도 많은 시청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